1. 공격이 시작됩니다.
위도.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위도우 싫어.
아, 위도.
위도우 싫탕. 아!
안녕?
어, 저기 있네? 어, 깜짝이야, 이씨.
뭐야. 때려줘. 나이스.
어, 파라 있어! 오른쪽 파라!
파라, 파라. 어, 컷.
윈스턴 뛰었고.
아니, 우리 윈스턴이에요.
아, 우리 윈스턴.
뒤, 쥐성. <laughs> 그냥,
분명 방금 잡았는데 뛰었다 해서.
잘한다, 잘한다.
뛰는 소리만 들으면 그냥
위도우 다운.
불안해.
다운.
나 heal pack 먹을게요.
아, 이속. 루시우를 못 쫓아가네.
네, 너무 멀다.
겐지 개피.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에 뭐 있어요?
왼쪽 2층.
오른쪽 2층에 뭐 있다고.
원숭이가 쫓아오고 있어요.
에.
우리 원숭이가.
안 돼, 뭐, 어디 죽는다.
우리 원숭이가 이게.
겐지 다운.
윈스턴 위로.
디바.
디바 부숴줄 수 있나?
아이고.
오.
튕기 끝나자마자 맞았다.
이건.
원숭이 죽는다.
2층에 뭐 올라갔어.
저희가 죽었어.
이건 뭐 어쩔 수 없어. 할 수가 없네.
원숭이 부조화.
디바고. 나이스. 잘한다.
뒤에, 뒤에.
아, 죽었다. 아, 죽었다.
위도우 위치 좀요.
위도우 왼쪽.
솔저 궁 쓰면은 그거 써줘요?
왼쪽 2층.
초월 써줘요?
위도우 다운. 메르시 다운.
고릴라 잘하네. 고릴라 궁 써, 궁 써, 고릴라 궁. 아이.
오! 늦었어, 늦었어.
뒤로 와요.
뒤로야, 뒤로.
네, 뒤로 가고 있어.
고릴라 궁 아끼지 마요. 그냥 한 대 맞아도 써.
루시오 딸피 도망갔네. 고릴라 딸피.
힐 밴. 나와, 나와, 나와. 라인 나와, 라인 나와, 라인 나와.
네, 가고 있어요.
오케이.
뒤로.
됐어, 됐어, 됐어.
방벽했는데도 튕기네. 이거 방벽하면은 튕기지 않지 않았나?
메르시 오른쪽 방 안에
그럼 제가 잘 쏜 거예요.
트레. 트레 2층 돌아요.
날라다니네.
궁 써! 고릴라! 고릴라 궁 쓰라고!
아유, 씨, 겐지도 왔어. 예!
아이고, 목표.
아니, 고릴라 궁 왜 아꼈어요? 그냥 막 써요, 그냥.
네.
아유.
빨리 와요. 우리 한 번 더 부필 수 있어.
얍.
애들 다 몰려서 갑니다.
몰려오겠죠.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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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두 명.
정크랫 더 조심하고요.
정크랫.
왼쪽으로 가시죠.
이거 뭐 하는 거야.
Go go, go go.
오. 어딨지? 아나 어딨지? 아나 어딨지? 나 힐 좀.
왜요, 왜요? 예, 가요, 가요.
겐지 튕기기 안 빠졌죠?
아, 나.
뭐야, 왜 트레를 아무도 안 때려주죠?
빠졌네.
일 줬는데.
<laughs>
저 때리고 있었어요. 근데 제 딜이 좀 부족했을 뿐이지.
골라 죽겠다.
위에 라즈님 피 좀 줘요. 맥크리 2층에.
예.
고릴라 3층, 오른쪽 2층 올라가줘요. 거기 뭐 있나 없나.
남은 시간 30초.
그렇지.
저 초월 있어요.
고릴라 그쪽에 뭐 있는지 잘 봐줘요.
에.
네.
위에 솔저.
솔저 다운.
나이스.
아래 겐지.
일어나세요.
이건 뭐야?
그냥 버텨, 버텨. 뭐, 어디든 버텨.
어디든 못 뛰더니.
온다, 온다.
겐지.
잠깐만, 여기. 아! 죽었네.
초월 나이스.
와하! 초월 못 받았다.
돌아갔고, 트레 딸피.
지하에서 타이야.
아이고, 날 죽였어.
아이고.
이겼나?
아니요.
못 이김.
졌네?
있어요.
못 비무, 못 비무.
졌네.
제가 초월이 한 박자 늦어서
망치로 눕혔는데, 한 명밖에 못 쏜다.
아나랑 디오가 초월 못 받았.
아이씨, 뭐야, 파라 있었네. 아, 이거.
이제 나왔어요.
이게 경쟁조합은 아니지. 누가 경쟁전에 이렇게 해.
바보네.
냅둬요.
경쟁전 해본 적이 없나 봐.
그냥 무난한 조합. 고릴라 죽는다.
방벽 못 버텨요, 저.
고릴라 내려와요. 고릴라 내려와.
내려가고 싶어.
저거 정크랫
팔아, 팔아, 팔아.
아, 나 자꾸 죽네.
아이고, 겐지. 퍼싱.
힐을 못 받. 오케이.
아, 루시한테 때문에 접근을 할 수가 없네.
와씨.
살렸어, 살렸어. 괜찮아.
일어나세요.
괜찮아, 그렇게만 해. 제가 살린 건 제 몫이에요. 그냥 그렇게만 해.
와, 초월 계속 내가 못 밟아, 초월을.
나이스.
내가 자리를 잘못 잡나요?
아, 제가 조금 앞으로 너무 나가나봐요.
요즘 DORIO가 좀 나감.
으악!
좀 비슷해서 그런지.
뒤에 트레가 있어. 뒤에 트레. 트레 왜 안 봐? 뒤를 좀 봐!
남은 시간 60초.
돌아가요, 돌아가.
오케이.
그래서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야, 윈스턴 왼쪽 2층 먹어줘요.
야.
비행기 위.
야, 파라, 파라. 야, 파라야. 나 죽었다.
타이어라니.
파라 궁 저거 먹었네. 아이고.
아씨.
그 지우님, 그 비행기 위에서 파라 그 전기줄 닿거든요? 그 비행기 위에 자주 올라가줘요.
남은 시간
비벼야 돼요.
하지만 끝났다.
비벼야 돼. 아, 못 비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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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메르시 잡아야 되는데!
아이, 죽었다.
아, 나 에임이 못 움직이냐, 왜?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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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른 트레, 트레, 트레.
아씨. 한 명 붙어 있어야 돼요.
고릴라 궁 끝나면 파라 잡아줘요.
한 명, 아유.
아.
떨어졌어.
에임이 움직이다 멈추냐, 왜?
아, 목이 한 마리가 더.
부활 뺐고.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가, 가, 가. 야, 야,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나 겐지 좀. 야, 안 되겠다, 이거. 고릴라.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
힐러 없어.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 또 빠져.
겐지 준비해, 죽었다.
뭐야?
오. 나이스, 나이스.
여기서 막으면 되겠다.
남은 시간 60.
어우, 파라.
나이스.
아, 타이어를 못 맞춰. <laughs>
바보다, 바보.
오!
파라 뒤로 돌아요.
아, 저거, 뭐야, 위도 또 나왔네요, 위도.
위도. 나가지마!
딸피, 파라.
파라 부좋아.
메르시 딸피.
들어와, 들어와. 우리 기역자에서 막죠? 다 들어와. 기역자, 기역자.
아니에요. 좀만 그냥 앞에서 막어.
앞에서 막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앞에서 막아, 앞에서 막아. 나 초월 있어, 초월 있어.
그렇게 합시다, 그렇게 합시다.
위도우.
뭐야 이거?
격돌 중, 격돌 중.
뒤에.
너무 빨리 쓴 거 아니야? 파라, 파라. 아, 야, 궁 못 줬다.
원숭이 부좋아. 부시 부좋아.
위도 다운.
됐어, 됐어, 됐어. Good. 아, 궁 주고 죽어야 되는데 궁을 못 줬네.
기억자 나오겠다, 기억자.
<laughs>
빠바방.
그리고 타이어로 죽는 게 마무리로 나오겠지.
아우, 잘한다.
아니야, 그것까지 안 나올 것 같아, 시간상.
아, 카페 베넷이네. <laughs>
곧 죽습니다. <laughs>